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파블로입니다. 자, 영상 작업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있죠. 바로 마이크입니다. 이런 무선 마이크도 시대에 따라서 유행이 있는 것 같습니다. 불과 2, 3년 전만 해도 로데 와이어리스 Go2 제품들을 많이 추천을 했었는데요. 근래에 마이크 추천을 부탁드리면요, DJI의 마이크 2라는 제품을 가장 많이 추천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요즘 마이크 경쟁이 심해지다 보니까 이 DJI 마이크 2를 겨냥한 대항마 신제품들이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마이크가 바로 이 DJI 마이크 2의 대항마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바로 보야의 마이크 2입니다. 자, 이 옆쪽을 열어보시면은 이렇게 첫 번째로 마이크가 모습을 드러내고요. 자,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자, 꺼내 보면은 자, 이 충전 케이스고요. 이렇게 보면은 지금 만충이 되어 있다는 게 확인이 되시죠? 자, 이 안을 열어 보시면은 또 자그마한 상자가 하나 보입니다. 이렇게 windshield 두 개가 있고요. 여기에 TRS2, TRS 케이블, 그 다음 USB-C to C 케이블, 조그만한 파우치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각종 설명서들이 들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케이스를 열면은 바로 마이크가 작동을 합니다. 자, 마이크를 꺼내 보시면요. 자, 송신기 두 개에 수신기 하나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 일단 송신기 마이크를 보시면요. 자, 크기가 굉장히 작고 반투명한 플라스틱으로 내부가 살짝 보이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윗부분에는 마이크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옆쪽에는 전원 버튼과 noise canceling 버튼이, 반대쪽에는 REC 버튼, 자, 이 아래쪽에는 USB-C 포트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는요, 클립하고 마그네틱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옷깃에 부착을 하실 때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수신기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생겼는데요. 자, 이쪽에는 핫슈에 연결할 수 있는 클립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엔 USB-C 포트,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추가로 여러분들께서 USB-C 타입의 기기에 연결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젠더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끼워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죠. 그리고 이쪽에는 카메라와 연결하는 TRS 포트가 있고 모니터링 포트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DJI 마이크 2와 같은 사이즈의 1.1인치 OLED 터치 디스플레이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작고 정교한 jog 다이얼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이런 걸 보면은 DJI 마이크 2하고 거의 비슷한 구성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 터치 스크린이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TX 세팅과 RX 세팅, 그리고 전체 세팅할 수 있는 메뉴가 나오게 되고요. 또 TX 세팅도 그 안에 들어가시면은 또 여러 가지 세팅 메뉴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죠. RX 세팅도 눌러보시면은 다양한 직관적인 메뉴가 나오는데요. 예를 들어서 한 번 더 누르면은 자, 모노, 스테레오, 세이프티 기능 중에 선택을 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메뉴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왼쪽과 오른쪽을 움직이면서 2번 마이크, 1번 마이크 선택을 해서 설정을 하실 수도 있고요. 조그 다이얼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선택을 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은 마이크를 교체를 했습니다. 보야의 마이크 2로 수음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소리가 어떠신가요? 소리는 아마 또렷하고 잘 들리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요즘 마이크들이 저가 마이크를 제외하고는 웬만한 마이크들은 모두 상향 평준화된 퀄리티를 보여준다고 생각하는데요. 이 보야 마이크 2도 당연히 소리는 깨끗하고 잘 들릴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 음질 성능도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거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마이크를 사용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시행착오들을 많이 겪는데요. 그 첫 번째가 마이크를 잘못 설정해서 마이크에 잡음이 들리거나 마이크 소리가 안 나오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고요. 또 한 가지는 마이크를 사용하다 보면 중간에 끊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마 전파 방해가 있거나 장애물 같은 게 있어서 마이크가 중간에 끊어지게 되는데, 이런 경우가 생기게 되면은 그동안 촬영했던 영상본을 다 날리게 되는 불상사가 생기게 되죠. 자, 이럴 때 안전한 촬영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이 보야 마이크 2에서는 이 마이크의 레코딩 기능을 추가를 했습니다. 이 마이크 자체에서도 녹음을 하는 녹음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보야 마이크 2를 구입을 하시면요, 이렇게 녹음기가 두 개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8기가의 용량을 가지고 있는 녹음기가 되는 것이고요. 이 용량으로는 총 24비트일 때 15시간 동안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요, 여기에 REC 버튼이 있었는데 REC 버튼을 누르면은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바로 녹음이 되고요. 또 한 가지는 수신기에서 설정을 해서 오토로 바꿔 놓으면은 무조건 사용 중에는 레코딩이 되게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요, 이렇게 마이크로 녹음을 하다 보면은 세팅을 잘못했거나 아니면 갑자기 큰 소리가 들어가서 음이 깨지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 보야의 마이크 2에는 32비트 float recording 기능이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 32비트는요, 간단하게 말해서 사진의 로우 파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24비트로는 깨지게 되지만 이 32비트는 깨진 소리도 살려낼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에서도 안정적이고 퀄리티가 좋은 소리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마이크를 사용하다 보면은 또 이 마이크 사용하기가 힘든 상황이 생길 수가 있는데, 그게 바로 주위 환경이 시끄러워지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그 상황에서 수음을 해야 한다면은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필수인데요. DJI 마이크 2에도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보야 마이크 2는요, 3세대 인공지능 AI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탑재가 되었다고 합니다. 70만 개 이상의 노이즈 샘플링과 2만 개 이상의 노이즈 학습 기능으로 AI가 분석을 해서 사람 목소리와 소음을 최대한 깔끔하게 분리해주는 기능을 가졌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한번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간단하게 한번 테스트를 해볼 텐데요. 제가 예전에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설명하면서 노이즈 캔슬링 기능은 소리가 너무 먹먹해지기 때문에 웬만한 악조건 아니면 사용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과연 이 보야 마이크 2의 AI 노이즈 캔슬링 기능은 어떤지 간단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꺼놓은 일반적인 상태인데요. 이 상태에서 지금은 조용하지만 소음을 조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게 도시의 소음을 좀 만들어 보았는데요. 지금 도시 소음 소리가 좀 시끄럽게 들리고 있죠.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이용하면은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작동한 상태이고요. 주변 소음 소리가 꽤 작아진 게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제 목소리도 노이즈 cancelling을 껐을 때처럼 똑같지는 않겠지만 살짝 먹먹해지긴 하겠지만 그렇게 소리가 많이 나쁘지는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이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껐을 때고요.
자, 지금이 noise cancelling을 켰을 때입니다. 확실히 이 인공지능 AI 기술이 접목이 돼서 그런지 noise canceling 기능이 정말 좋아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까지 DJI 마이크 2의 대항마 보야의 마이크 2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자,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에는요, 제가 지금까지 사용했던 다양한 마이크 중에서는 가장 만족도가 높았던 마이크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가격도 생각보다 착하게 나와서 가격적인 메리트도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지 굉장히 궁금하고요. 여러분들 마이크 선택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여러분들께 사진과 영상에 도움이 되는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포토그래퍼 파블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